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저녁까지 충청과 전라, 강원, 경상 등 내륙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한때 구름만 많겠는데요. 내일도 마찬가지로 대기가 불안정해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우산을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폭염특보 상황 보시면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일사, 열사, 탈진 등 온열질환에 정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수분과 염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서울과 춘천 삼십사 도, 광주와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제주는 삼십오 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과 인천 이십육 도로 시작해 낮에는 서울 삼십사 도, 청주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구름만 조금 있겠습니다. 아침에 강릉과 울진 이십오 도 보이겠고 낮에는 속초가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맑겠습니다. 광주와 대구 이십육 도로 아침을 맞이하겠고 낮 최고기온은 전주 삼십육 도, 부산 삼십사 도, 제주 삼십오 도로 무덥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조금 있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와 남해에서 최대 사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